어? <gasps> 잠깐만. 아니, 어떡해. 아프리카 난민 버추얼 인터뷰 들어갑니다. 트위치 난민 듬뿍님! 여기 들어가봐. 듬뿍.
내가 개 잘하는 거 보여드림. 우리가 없으면 안 되니까.
탐방 금지?
멈춰.
네.
위로 올려, 위로 올려. 아, 8번.
아니, 탐방하셔도 돼요. 아, 미안, 아, 죄송해요.
아, 탐방해도 된대. 탐방해도 된대.
제가 뭐 설정해놨나요? 저 아프리카 잘 몰라서. 제가 지금 동시 송출 중이라 제가 잘 모르거든요.
아, 동출 중이구나.
아프리카는 제가 잘 몰라요. 아, 난민분 인터뷰요? 아, 그럼 좋아요. 저 난민 인터뷰 하고 싶어요.
오, good. 듬뿍님 안녕하세요.
우와, 우와, 텐션 엄청 높다.
<laughs> 듬뿍님은 딱 이제 아프리카 왔을 때 어떤 첫인상을 받았어요?
아, 채팅이요?
응응응.
오히려 요즘에 트위치가 막장이라 이제 다 끝났잖아요.
<laughs> 왜?
아니, 트위치 끝났잖아요, 이제.
아,
사람들이 이제 막말하고 다녀요, 그냥. 아, 선 넘는다니. 뭘 몰라. 이미 트위치 끝났는데 내가 트위치 뭐라 해봤자 어차피 소용없다니까, 지금? 이미 끝났어.
약간 지금 불타고 계신 것 같은데 그쪽 거기 트위치.
아니, 아니. 아니, 그런 게 아니에요. 맞아, 불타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이제 막말하고 나가고 막 다 난리 났어요, 지금. <laughs>
그 트위치에선 이렇게 갑자기 막 찾아오는 경우가 거의 없죠.
아, 그쵸. 없죠. 이런 거 안 하잖아요. 그게 다르잖아요. 아프리카랑 트위치랑.
그쵸?
합방하고 사람들 막 오는 거. 학고 전문가인데 하면서 자기 목소리 들어보니까 이제 마크 안 하시냐면서 <laughs>
나 궁금해. 어떻게 생각해요?
마크하고 하면은 다른 BJ들 자기 20만 풍 받는다면서 하시라면서 막 진짜 나한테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이제.
아, 개웃겨. 야, 마크. 잠깐만. 그럼 진짜 마지막 문제 갈게요.
무서운 건 네네. 네네.
아, 문제가 아니지. <laughs>
네네. <laughs>
아, 들킬 뻔했다. 자, 마지막 질문 가겠습니다. 자,
네. 아, 네.
아프리카의 현 대표님 이름은?
<laughs> 아, <laughs> 아니, 제가 원래 여러 가지 이제
네, 아, 죄송합니다. 아, 예, 아, 또 이거를 또 알지를 못하셨네요.
<laughs> 아, 아, 아. <laughs> 아, 나중에 또 알면 되니까 괜찮아요, 이제.
네, 네, 아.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
버추얼 인터뷰 중인데 가능하세요?
나는 약간 그런 느낌을 별로 안 좋아하는 신입분들 인터뷰예요.
신입 아닌가?
어떤 방송 하시는지. 저 약간 방송 컨셉이 애매한데 괜찮나요?
아, 꺼지라는 건가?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방송이에요. 괜찮대요, 이런 것도. 괜찮아요. 그럼 저는 좋아요.
아, 좋대, 좋대. 오사님, 쪽지로 보냈자요.
알죠? 저 방송 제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거. 온다님 쪽지를 보내, 쪽지 이따 방송 끝나고 혹시 확인해도 될까요?
아니야, 나가라고 한 게 아니고.
어? 얼마 안 된 사람이야. 11시간 됐어 방송하신지. 불의 성령? 한번 들어가 봐도 될까요? 시스, 야, 사스티나 아니지?
와, 세티는 소리만 공기만.
시스티나님, 잠시.
아, 안녕.
<laughs>
안녕, 얘들아.
아, 이거 콘텐츠 중이야?
인터뷰 중이에요. BJ 카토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카토님. 네, 괜찮습니다. 와, 나 여러분 인터뷰 받는다. 쩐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시스티나님, 안녕하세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카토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니, 처음 인사드립니다.
아, 안녕하세요.
지금 그러면은 동시 송출 중이신가?
지금 맞습니다. 트위치하고 아프리카 TV하고 두 곳에서 동시송출 중입니다.
어때요? 여기 와보니까?
일단은 아프리카 좀 무섭다라는 이미지가 강해요. 마카오톡이라는 마인크래프트 서버에서 이제 BJ 분들한테 상담을 했더니 그거 전부 다 옛날 말이다 하면서 이제 걱정하지 말라.
<laughs>
그런 사람들 별로 없고, 그리고 트위치에도 악질들이 있다시피 아프리카도 악질이 있지만서도 트위치에 선한 사람이 있다시피 아프리카 TV도 선하신 분들이 되게 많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라라고 다독여 주셨어요.
맞아. 그것 때문에 약간 무서우셨구나.
근데 제가 2D잖아요. 아프리카 TV는 3D가 유명하다고.
아니야, 근데 지금도 너무 예쁜데?
그러니까
솔직히 그러면은 이제 얼마 정도 좀 이제 목표 금액이 달성이 되면 3D로 변경하실 마음이 있으신 겁니까?
네. 제가 만약에 3D로 변경을 할 거면은 오리지널 3D 아바타를 만들 생각이에요.
오!
근데 그게 최소 300만 원부터거든요.
너무 내가 장담하건대 시스님 진짜 좀만 더 방송하시면 그 이상의 어떤 수익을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진짜. 이게 3D로 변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더 뭐랄까 되게 입체감 있게 변하고 더 이뻐질 것 같아.
굉장히 쓰담쓰담도 잘 됩니다.
뭐가요? 뭔 쓰담쓰담이 잘 돼?
이게 자세히 얘기하자면 이제 얼굴 까딱거리면은 가슴이 자동적으로 움직여가지고 약간 간단하게 한 번 더 보여주자면은 여기 제 가슴에 있는 시스루 이것도 벗을 수가 있어요.
어? <gasps> 잠깐만. 아니 어떡해.
<laughs>
잠깐만. 아니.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아, 너무 고마워.
<laughs>
아니 너무 고마워.
아니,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아니 그러면은 근데 티나찡은 왜 제국에서 추방을 당한 거야?
아, 추방이 아니고 제가 이제 황태자의 계략에 빠져가지고 도망자 신세가 됐어요, 제가.
아, 추방이 아니라? 어. 어.
그래서 우리 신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으로 보냈거든요. 이제 살라고.
아. 아, 거기 가서 살아라 이렇게. 아.
이 복장으로 겨울에 이 세계에 왔거든요.
아. 어, 추운 날.
그러니까는 저는 이제 몸에 열이 많으니까는 상관이 없는데 이제 다른 분들이 저보고 코스프레 하신 줄 아셨나 봐요.
응. 응.
그래서 어떤 분이 제 손을 잡고 이제 코스프레 방송할 생각이 없겠냐, 방송할 생각이 없겠냐 해가지고 그렇게 시작해서 방송을 하게 되었어요.
어. 어. 어, 웬일이야. 그분이 선견지명이 있으시네.
그렇죠.
이렇게 또 인재를 알아보시고.
그렇지, 그렇지.
어.
아, 잘 가요. 오늘 고마워요.
아, 안녕, 티나.
사랑해.
<laughs>
아!